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빨간색이 매력적인 장미 요술 꽃다발 만들어 볼게요. 우선 준비물은 이육공 요술풍선, 저는 레드랑 지금 그린 준비해 줬고요. 손펌프랑 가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우선은 이 빨간 요술풍선을 쭉쭉쭉 늘려줍니다. 늘려주시고 손펌프에 잘 끼셔서 잘 끼셔서 이렇게 해서 칠 회 정도 손펌프 해줄게요. 저는 육 회 정도 해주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남은 요술풍선이 이 정도 남으셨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바람 살짝 빼주고 묶어줄게요. 이렇게 묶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주물주물 해주세요. 해주시고 이 두 마디 정도를 해서 여기를 동그랗게 해주세요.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시고 여기를 묶어줄게요. 아, 여기 돌려주세요. 이 상태에서 여기 사이에다가 넣어줄게요. 넣어주시고 한 번 더 넣어주시고 자, 이 상태에서 똑같은 크기로, 제일 비슷한 크기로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되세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두 개 만들어줄게요. 이 상태에서 자, 이렇게 세 개의 방울이 완료되었고요. 이 잡은 상태에서 이만큼 정도를 만들어줄게요. 뭐 여기에 크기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원하시는 취향 크기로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감아주고요. 여기도 똑같이 이 상태에서 옆에 풍선 크기에 맞게 해줄게요. 이렇게 위로 해서 감으셔도 되고 이 사이로 저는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해줄게요. 돌려서 해주고 이거를 이 크기랑 맞게 끝에다가 해줄게요. 감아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 안에다가 이걸 쏙 넣어주세요. 쏙 넣어주시면 이렇게 들어가죠? 이렇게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, 이 부분에 이 사이에 나머지 풍선을 넣어주시고 넣어주신 상태에서 얘를 여기 엄지로 여기를 잡고 얘를 한 바퀴 감아주세요. 한 바퀴 감아주시고 이 풍선이 이 뒤에, 여기 말고 이 뒤에 올 수 있는 크기만큼 가늠해주세요. 만 이 정도겠죠? 이 정도 크기로 이 정도를 잡고 돌려줄게요. 이 나머지는 바람 빼주고 묶어주세요. 묶어준 다음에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여기를 잡고 똑같이 묶어주세요. 아, 돌려주세요. 돌려주신 다음에 이 끝에 머리를 잡은 상태에서 상태에서 이거 이 끝을 이 안으로 넣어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얘를 가져와서 빼고, 너무 세게 당기면 서로 마찰에 의해서 찢어질 수 있으니까 살살 당기면서 해주세요. 이렇게 끝까지 와주셨죠? 이렇게 와준 상태에서 한 번 더 감아줄게요. 이렇게 한 번 더 감아줬고요. 자, 이렇게 자리 한번 다시 잡아볼게요. 이제 꽃잎은 완성되었고요. 꽃잎 완성되었고 이 부분은 이렇게 조금 더 만져주셔도 됩니다. 자, 이거는 한쪽에 놔두고 줄기 만들어 볼게요. 줄기도 똑같이, 음, 뭐 줄기는 사실 많이 꼬는 부분이 없, 없어가지고 스트레칭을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스트레칭 해주시고 한 펌프로 적당량 불어주세요. 저는 이파리랑, 그러니까 그 꽃이랑 똑같이 여섯 번 펌핑해 주었어요. 바람 아주 살짝 빼줬고요. 이렇게 묶어줄게요. 묶은 상태에서 앞에는 한번 이렇게 딱 눌러주시고 우리 꽃잎 그 튤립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한 세 개 정도 해서 이 정도 해주시고 지금 크기 맞춰서 이렇게 저쪽에다가 돌돌 해주시고 이렇게 한번 넣었죠? 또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막 이렇게 안 하셔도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, 바로바로 해주셔도 상관은 없으시, 없으시거든요. 했을 때 이렇게 바로바로, 바로바로 해도 상관은 없으세요. 딱 일단 일정한 크기를 꼭 맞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옆에 있는 풍선이랑 맞춰주시면 조금 더 크기를 쉽게 맞출 수 있으세요. 이렇게 똑같이 비슷한 크기로 맞춰줬죠?
자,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 장미꽃을 갖고 와서 얘를 똑같이 얘 끄트머리를 이 사이에 넣어서 이제 마감해 줄 건데 살짝 바싹 붙게 당겨주면서 묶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. 이렇게 살짝 잘 이렇게 아래다가 묶고 뭐 꽃잎에다 묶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. 이렇게 탁 놓으면 이 사이로 쏙 들어가니까, 근데 이게 만약에 너무 달랑거린다 하면은 이거를 이쪽에다 한번 이렇게 나뭇잎에다가, 그러니까 이파리 잎사귀에 감아주셔도 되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서 생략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완료가 되었습니다. 새빨간 장미라서 그런지 오, 정말 여자친구분한테 선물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어, 생각보다 되게 쉽고 빠르게 만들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제 영상 보시면서 뭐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만들어 보고 싶었던 요술풍선 아니면 그 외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이나 댓글로 한번 모아서 취합해서 답변하는 시간 가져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댓글을 차근차근 모아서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. 다음 만들기 쉬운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